자, 오늘 뉴스장터가 지금 화면에 보이는 대세 가수 임영웅 씨에 대해서 또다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는데요. 임영웅 씨는 어, 많은 가수들 중에서 특히 연예인 찐팬을 많이 갖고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이미 알고 계시겠지만은 탤런트 김영옥 씨는 임영웅의 찐팬이 이미 너무 많이 알려져 있고요. 김영옥 씨는 각종 프로그램에 나와서 자신은 임영웅의 찐팬이다 이렇게 고백을 했고요. 그리고 요리 연구가 빅마마 이혜정 씨도 임영웅의 찐팬이다 이렇게 고백을 한 적이 있는데, 임영웅에 대해서 임영웅과 함께 작업을 했던 많은 선배 가수들은 임영웅 씨 인성에 대해서 칭찬을 하는 선배들이 굉장히 많아요. 임영웅과 함께 작업을 했던 선배 가수들이. 그런데 어제입니다. 십사 일에 케이비에스 쿨 에프엠 박명수 라디오쇼를 진행하는 박명수 씨가 어제 프로그램에서 또다시 임영웅에 대해서 극찬을 해서 또 화제가 되고 있는데, 내용은 이겁니다. 어제 그 라디오 방송을 진행하면서 유튜브가 선정한 국내 최고의 인기 비디오는 무엇이냐라고 하는 퀴즈를 냈는데, 여기에서 임영웅이 일 위입니다. 뮤직비디오의 최고 조회수를 갖고 있는 것이 임영웅이다라고 하는 일 위다 라고 하는 퀴즈를 내면서 박명수 씨는 임영웅의 노래를 따라 부르다가 임영웅에 대해서 극찬을 한 겁니다. 이런 멘트를 한 겁니다. 참 영웅 씨는 착하고 인사성이 바르다. 많은 선배 가수들이 하는 얘기예요. 참 영웅 씨는 착하고 인사성이 바르다. 여러분 기억하시죠? 박명수 씨는 미스터트롯의 마스터석에 앉아있던 선배 연예인입니다. 그리고 그 이후에 박명수 씨가 진행하는 각종 어, 예능 프로그램이나 라디오 프로그램에 임영웅 씨가 이, 참여를 한 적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임영웅 씨와 함께 작업을 하고 접촉을 했던 선배 박명수 씨 눈에는 임영웅 씨는 착하고 인사성이 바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면서 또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예의가 바르고 잘한다. 뭐든지 뭐든지 잘합니다. 트롯만 잘 부르는 것이 아니라 어느 장르의 노래도 잘하고 축구도 잘하고 예능도 잘하고 뭐든지 잘한다 이렇게 칭찬을 한 거예요. 어, 대단합니다. 박명수 씨 눈에는 임영웅 씨가 그렇다라는 이런 얘기인데요. 자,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진행된, 자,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제 라디오 방송에서 박명수 씨가 이렇게 임영웅에 대해서 이렇게 극찬을 했는데 또 하나 극찬한 겁니다.
잘생겼다라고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공통분모입니다. 물론 노래 잘하고 뭐든지 잘하기도 하지만은 잘생겼다 또 이렇게 이야기를 박명수 씨가 해서 이 멘트, 박명수 씨가 임영웅에 대한 극찬이 또 화제가 되고 있는데 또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기억하시나 모르겠는데 김종민은 임영웅과 함께 뽕송학당에 작업을 한 적이 있어요. 그런데 김종민 씨도 자, 임영웅에 대해서 극찬을 하지 않았습니까? 자, 떡볶이집 그 오빠라고 하는 곳에서 임영웅을 극찬을 했는데 인사성이 바르다. 작업을 하는데 그냥 인사를 하는 게 아니라 뛰어와서 인사를 하더라, 선배한테. 이런 멘트를 했습니다. 그게 임영웅이에요. 임영웅의 영웅시대 팬덤 팬클럽 회원들이 임영웅을 좋아하는 이유는 가장 중요한 것은 뭐 노래를 잘하는 부분이고요. 그 다음은 인성 부분입니다. 바른 인성을 갖고 있다 하는 부분 때문에 임영웅을 좋아하는 팬들이 굉장히 많아요. 이렇게 팬들의 눈과 마찬가지로 임영웅과 함께 작업을 했던 선배의 눈에도 이렇게 인사성이 바르고 예의가 바르다라고 이렇게 임영웅을 음, 평가, 칭찬을 하고 있는 게 임영웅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자, 이겁니다. 떡볶이집 그 오빠라고 하는 그 프로에 나와서 임영웅이 인사성도 바르고 예의가 바르다 이렇게 김종민이 이야기했는데 또 있습니다. 자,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건 아까 말씀드린 대로 김영옥이, 김영옥 탤런트 김영옥이 어, 임영웅에 대한 찐팬에 대한 고백인데, 자, 보도록 하겠습니다. 연예인의 연예인이 임영웅입니다. 이렇게 김영옥 씨가 팬심을 고백했는데 이게 라디오스타인가요? 최근에 라디오스타에 나와서 나에게 큰 즐거움을 준 자, 영웅이다 라고 이렇게 멘트를 하지 않습니까? 그러면서 이십 대 시절에 영화배우를 보면서 울렁울렁했던 그 울렁증이 임영웅을 보면서 나타났다. 정말 신기하다. 나에게는 우상과 같은 존재다. 이런 이야기를 하지 않습니까? 이게 임영웅입니다. 임영웅의 팬심이 이런 겁니다. 팔십 대 김영옥의 마음속에 이십 대의 설렘을 선사한 것이 임영웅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는 거예요. 대단하지 않습니까? 팔십 대의 이 탤런트 김영옥의 마음의 설레임, 이십 대의 울렁증을 선물한 것이 임영웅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는 겁니다. 또 있습니다. 자, 해방타운에 나왔던 요리연구가 이혜정 씨도 이런 얘기를 합니다. 자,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멘트를 합니다. 이혜정 씨는 임영웅을 포옹을 했더니 심장이 내려앉는 것 같다. 그리고 이, 임영웅을 만났더니 집에 가기 싫더라 라고 이런 <laughs> 멘트를 합니다. 이게 다 프로그램에 나와서 한 멘트예요. 사적으로 한 것이 아니고 공개적으로 이런 멘트를 하고 있기 때문에 임영웅은 임영웅을 좋아하고 응원하는 팬들은 물론이고 선배 연예인들도 임영웅을 바라보는 눈은 똑같아요. 바른 인성을 갖고 있다, 착하다, 예의 바르다, 인사성이 음, 좋다, 잘생겼다, 뭐 이런 얘기지 않겠어요? 이렇게 임영웅은 일반 팬덤도 굉장히 크고 막, 막강한데 선배 연예인들이 바라보고 연예인 중에 연예인, 말하자면은 연예인 찐팬을 많이 갖고 있는 가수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는 게 임영웅이다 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는데, 어제 박명수 씨가 본인이 운영하는, 진행하는 박명수의 라디오쇼에서 또다시 어, 임영웅을 극찬을 해서 이 멘트가 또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다시 말씀을 드리면 참 영웅 씨는 착하고 인사성 바르고 예의가 바르고 잘한다. 뭐든지 잘생겼고 라고 하는 이런 멘트를 해서 이 또 박명수의 멘트가 화제가 되면서, 그렇기 때문에 임영웅이 이렇게 엄청나게 슈퍼스타로 성장한 것이 아니냐. 노래 잘하고 인, 바른 인성을 갖고 있고 그리고 예의가 바르고 인사성도 바르기 때문에, 여러분 아시죠? 임영웅 씨는 각종 어, 시상식에서 수상을 할 때마다 본인을 이렇게 키워준 영웅시대에 대한, 영웅시대 가족에 대한 감사의 인사를 빠지지 않지 않습니까? 내가 이렇게 상을 받을 수 있었던 것은 모두 영웅시대의 덕분이다. 가족 영웅시대의 덕분이다 라고 하는 것을 꼭 빼놓고, 빼놓지 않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게 임영웅의 인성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어서 오늘 뉴스장터는 어제 박명수 씨가 본인이 진행하는 박명수의 라디오쇼에서 또다시 임영웅에 대해서 이런 극찬을 해서 이 자, 극찬의 내용이 화제가 되고 있어서 이 부분을 정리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여러분 동의하십니까? 임영웅 팬 여러분들은 뭐 백 퍼센트 동의하시겠고요. 그렇지 않은 많은 그 우리 뉴스장터 시청자분도 맞다 이런 말씀을 하실 것 같아요. 미스터트롯의 경연 이후에 가장 잡음이었고 좋은 칭찬만 있는 트롯맨은 임영웅입니다. 물론 어, 이찬원도 있고 그리고 정동원도 있고 김희재도 있고 이렇지만은 특히 임영웅이 선배 연예인들로부터도 좋은 칭찬, 극찬을 많이 받고 있는 연예인 중에 연예인이다라고 하는 내용을 좀 정리해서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렸습니다. 자, 오늘 뉴스장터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